검찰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에 대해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.
현직 제1야당 총수에 대한 영장 청구는 헌정사상 처음입니다.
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민주당에서 이 대표 방탄을 치면 치는 대로 검찰의 구속영장 청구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.
경찰이 시민언론 더탐사 강진구 대표에 대해서 또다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.
가녀린 촛불을 든 미약한 개인들로 보이지만 그 미약한 개인들이 거대한 촛불의 강물로 현 정권을 책임을 물어 끌어낼 만큼 그렇게 국민은 강하고 집단 지성은 살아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주권자로서의 권력을 되찾고 국민을 배반하고 나라를 망치는 권력의 책임을 강력하게 물을 것입니다.